파파 <목소리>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아의 절대적 생존 방식 대신는 안된다 너의 그노은 패밀리라 매일 <목소리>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 다, 다, 나에게 말씀하셨지 다, 실리안의자 다, 다, 생존 방식 다, 다, 면안된 다, 너 다, 친구는갈 다, 이

so you 네, 인사입니다. 아, 뭐지? 아, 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누구부터 할까요? 막내부터 아, 좋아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오스카 역을 맡은 임태현입니다. <laughs> 아, 사실 아예 잊고 있었어요. 이걸 하는 걸 아, 어, 공연을 그래요. 중에서 빠져가지고 근데 한번 곰곰이 제가 공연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미아파밀리아란 무엇인가 저에게 미아파밀리아는 지금까지는 인연인 것 같습니다 음. 인연 <laughs> 인연이란 무엇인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맺어지는 관계죠 근데 음, 저에게는 미아파밀리아 연습을 시작하면서 뭐 리차드와 오스카처럼 원래부터 알고 있었던 그런 인연들도 있고 스티비처럼 이 작품을 통해 처음 만나게 된 인연들도 많은데 이 사람들과 두달 동안 연습을 하고 이렇게 공연을 올리는 과정 자체가 저한테는 그 자체로 미아파밀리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 많이 아직 부족하고 갈 길이 멀긴 하지만 저희 배우 두 명과 뭐 스태프들, 창작진 여러분 모두 정말 진심으로 이 공연에 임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앞으로 세달 동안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샤다역을 맡은 이정석입니다. 네. 태현이가 말한 것처럼 이제 리아타밀리아가 시작을 했습니다. 저도 미 e have family and there's 가 묻는다면 저 e 비슷한 변화 y o 이 나올 것 같아요 만남과 o w 지 이런 느낌? t a n o t h e 이 o n 가 길어질 테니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고 앞으로 진짜 두달반세달 날이 따뜻해지는 봄이 올 때까지 저희가 열심히 e have a kid. We 다 a v e a kid. We have a kid. We h a 리 e a k i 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스티비아역을 맡은 변희상입니다. 아, 네, 이렇게 첫공인데 객석을 가득 메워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네요. 어, 그 에어가 말한 대로 리아파밀리아 사실은 너무 사랑받은 작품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정말 이 지금까지 사랑받았던 작품을 혹여나 뭔가 잘못하지 않을까 어떤 그런 부담감을 가지고 사실 시작한 게 사실인데, 어 이번에 새로운 캐스트들도 많았고 기존에 했던 캐스트들도 있는데 너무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이렇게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같이 애써주고 노력해주고 스태프분들, 컴퍼니, 그 다음 이 무대 뒤에서 지금 열일하고 계시는 스프분들다 저희를 너무너무 도와주셔가지고 첫 공을 이렇게 잘 올렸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딱첫 등장을 했는데 액석을 이렇게 가득 채워주시니까 그 행복감에 막 에너지가 벅차 올라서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고 무대 인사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쭉 달렸던 것 같아요. 정말 정말 감사하고 어 마지막까지 계속 사랑해주시면 저희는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서로 마주보고 관찰하고 파이팅 하겠습니다. 마지막까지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사합인사 네. 이걸인사났이니로 끝났습니다.